자, 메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줄코치입니다. 제가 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어, 이번 영상은 남성들에게 좀 더 포커스를 맞춘 운동이고요. 여성들이 따라할 경우에는 무게를 많이 낮춰서 똑같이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성이든 여성이든 각자의 근력에 맞게끔 이 운동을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요. 덤벨 홈트레이닝 프로젝트로 월화수목금 이제 매일매일 운동할 수 있게끔 각 요일마다 이제 부위별 운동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날 진행했던 어깨 삼두 운동, 그리고 화요일날 진행했던 등 이두 운동, 그리고 수요일 운동으로 하체 운동, 그리고 오늘이 목요일에 진행하는 이제 가슴 운동, 그리고 삼두 운동 이 두 가지입니다. 가슴 운동을 하기 전에 가슴 근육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저희가 가슴에서 쓰는 근육은 대흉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여기를 자극해서 가슴의 크기를 키워주는 운동입니다. 가슴 운동할 하나의 노하우를 주자면은 가슴 운동할 때는 팔꿈치의 가동 범위를 잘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잘 사용해서 내 가슴에 있는 이 근육들을 늘렸다가 모았다가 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잘 사용을 하는 게 가슴 운동할 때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어, 가슴 근육이 약한 분들은 아무리 가슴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도 가슴에 자극을 받기 되게 힘들어요. 하지만 내 가슴 운동을 정확한 자세로 꾸준히 운동하다 보면 가슴에 근육이 점점 점점점 생기면 생길수록 내가 가슴에서 느낄 수 있는 근육의 쓰임은 더 높아지니까 어, 지금은 비록 내가 가슴에 많은 자극이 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의 근육이 약하니까 자극을 많이 못 느끼는 거기 때문에 가슴 운동을 정확하게 집중적으로 열심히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진행하는 가슴 운동 순서는 첫 번째 어, 덤벨 프레스, 그리고 두 번째 덤벨 플라이, 세 번째 로우 풀리 덤벨 플라이 운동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푸시업 운동까지 총 네 개의 가슴 운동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삼두 운동으로는 머리 위로 진행하는 삼두 운동 오버헤드 익스텐션과 그리고 이제 누워서 진행하는 lying triceps extension 이 두 가지 운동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도 저 매직코치와 함께 홈트레이닝을 열심히 해보시죠. 자, 첫 번째 운동은 덤벨 프레스라고 하는 가슴 근육 대흉근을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덤벨 프레스나 덤벨 플라이라는 가슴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가슴의 이 오픈이에요, 오픈. 내가 뒤에 있는 견갑을 살짝 가볍게 모아주고 내 가슴을 이렇게 오픈시켜주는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뒤에 있는 등을 견갑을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가슴을 오픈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로 진행을 해주셔야 내가 앞으로 팔을 밀 때 어깨가 많이 빠지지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등을 모으지 않은 상태에서 가슴 운동을 한다 라고 치면 밀 때 이렇게 어깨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가슴은 자극이 받긴 받겠지만 가슴보다는 어깨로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가슴 근육을 발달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자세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가슴을 오픈해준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 아까 말했다시피 가슴을 오픈해주고 견갑을 다는 상태에서 자, 덤벨이 이대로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내가 팔꿈치를 살짝 옆으로 벌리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의 형태가 나오거든요. 이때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모아줍니다. 하나. 자, 일단은 제가 오 회를 보여드릴게요. 둘, 셋, 넷, 다섯. 어, 이 덤벨 프레스 주의할 점 굉장히 많아요. 그 집중을 잘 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내가 이 상태에서 내려왔을 때 올릴 때, 올릴 때 내 가슴, 가슴 중앙 기준으로 살짝 위쪽으로 올리던가 또는 내 가슴 중앙 쪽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근데 올릴 때 이렇게 밑으로, 내 어깨 기준에서 또는 가슴 기준에서 밑으로 프레스를 할 경우, 음. 자, 이렇게 프레스를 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위로 뻗어주는 프레스를 진행해 주시고요. 옆으로 빠질 때 어깨보다 이렇게 위로 빠지시면 안 돼요. 보이시나요 지금? 자, 팔꿈치 어깨보다 위로 빠지게 되면 딱 봐도 제가 하는 모습이 으아! 자, 딱 어깨로 운동을 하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마찬가지 가슴에 자극이 안 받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 가슴 옆쪽으로 팔꿈치를 보냅니다. 이때 팔꿈치가 어깨보다 밑으로 가 있어야 돼요. 어깨보다 살짝 밑으로. 자, 이 상태에서 프레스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 쭉. 자, 이렇게 팔이 바닥으로 내려왔을 때 내가 힘을 빼주고 바닥에서 팔을 이렇게 놔버리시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내려와서 살짝 터치만 해주고 이렇게 올려주는 건데 쭉 이렇게 힘을 빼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내가 가슴을 이완시키면서 힘을 받아주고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덤벨 프레스 횟수는 이십 회를 진행해 주시고요. 세트 수는 삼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덤벨 프레스 운동이 삼 세트 끝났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운동이 덤벨 플라이 운동을 진행하면 되는데요. 밀어주는 운동이 덤벨 프레스 운동이었다면 이 플라이 운동 같은 경우는 가지고 오는 운동입니다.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덤벨 프레스 운동할 때 팔꿈치가 어깨보다 위로 가면 안 제가 안 된다 그랬죠. 이 플라이 운동도 어깨보다 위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안 돼요. 왜냐? 딱 봐도 어디 어떻게 돼? 승모가 경직되고 어깨 운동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깨랑 일직선, 팔꿈치를 오픈하는 게 아니라 닫아준 상태, 팔꿈치를 닫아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랑 일직선 또는 어깨를 살짝 아래쪽으로 이렇게 진행해주는 운동이 이 플라이, 가슴을 모아주는 운동이라고 하는데 가슴을 전체적으로 자극을 주는 운동이에요. 자, 세로로 잡은 상태에서 아, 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옆으로 덤벨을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때 내 팔꿈치는 어깨랑 일직선 라인 또는 살짝 아래 라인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팔꿈치를 이렇게 오픈이 안 되게끔 위쪽으로 팔을 닫, 팔꿈치를 닫아주시는 거예요. 팔꿈치를 닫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얘를 쭉 버텼다가 모아주는 운동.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 low pulley fly라는 운동은 헬스장에서 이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아래에서 위로 많이 이렇게 진행하는 운동인데요. 저희는 이거를 덤벨을 잡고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슴 근육에서도 어, 이쪽 위쪽, 위쪽에 있는 가슴 근육을 발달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어깨, 전면 삼각근도 발달을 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자, 가슴 운동은 항상 자세가, 준비 자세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그렇죠. 등을 가슴을 오픈하고 견갑을 살짝 수축한 상태, 내가 어깨가 나오지 않는 상태가 항상 가슴 운동의 준비 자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덤벨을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는 운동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어깨 높이까지 올려서 어깨 전면 삼각근까지 같이 발달을 시켜주시면 되시고요. 자, 올릴 때 한 가지 주의해야 되죠. 내가 <laughs> 뭐라 그러지? 팔 가동 범위를 어느 정도 펴서 이렇게 올리면서 가슴을 쭉 수축을 해줘야 되는데, 모아야 되는데, 팔꿈치를 많이 구부려서 이렇게 어퍼컷! <laughs> 약간 이렇게 어퍼컷 하는 형태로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저항이 내가 이제 자극을 주는 이 길이가 굉장히 짧아지기 때문에 자극이 많이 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운동 범위를 최대한 길게 준 상태에서 자극과 이완의 범위를 최대한 길게 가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어깨 운동할 때 늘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프레스하는 과정 또는 플라이하는 과정에서 내 견갑이 빠지면 안 돼요. 견갑 수축해 있는, 내가 수축했던 견갑이 많이 빠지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어깨가 나온다 그러죠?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돼. 이렇게. 딱 봐도 가슴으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어깨로 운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뒤에 있는 내가 뒤로 수축한 이 날개뼈, 그러니까 견갑이 수축해 있는 이 견갑 날개뼈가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 수축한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푸시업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푸시업 할 때 한 가지만 주의해서 해주시면 돼요. 어, 제가 덤벨 프레스라든지 덤벨 플라이, 이 준비 자세가 항상 어떻게 된다고 했죠? 가슴이 오픈되고 견갑이 살짝 수축되어 있는 상태, 어깨에 힘이 많이 개입이 되지 않는 이 상태를 잡고 진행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푸시업도 똑같아요. 내가 이렇게 등을 구부려서 이렇게 푸시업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가슴을 오픈한 상태에서 푸시업을 진행해 주시는 거예요. 자, 팔의 가동 범위도 내가 덤벨 프레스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옆으로, 가슴 쪽으로, 대각 쪽으로 이렇게. 삼두 첫 번째 운동, 어, 오버헤드 익스텐션 운동입니다. 덤벨을 이렇게 가로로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덤벨을 내 머리 뒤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삼두에 자극이 오면서 삼두로 버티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익스텐션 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운동법은 간단해요. 네, 최대한 이쪽에 있는 팔이 움직이지 않게끔, 움직이지 않게끔, 덜렁덜렁 안 하게끔 고정해 주시고요. 넷, 다섯. 자, 운동해 주시면 돼요. 자, 간단하죠? 자, 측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횟수는 오른손 십이 회, 왼손 십이 회를 진행하면 일 세트가 완료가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 삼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깨 가동 범위에 이상이 없는 분들이 해야 되는 운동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오른쪽 어깨가 아프기 때문에 이 오버헤드를 하게 되면 어깨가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운동을 많이 안 해요. 이 운동할 때 저처럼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저희가 월요일날 운동했던 이 벤치 딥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바닥으로 <laughs> 내려와 주시고요. 어, 삼두운동 두 번째도 내가 바닥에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준비 자세는 아까랑 똑같아요. 내가 가슴 운동 하듯이 똑같이 견갑을 수축해서 가슴이 오픈된 상태를 잡아주시고요. 어깨, 팔꿈치, 손목이 일직선이 된 상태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손은 내가 얘가 이렇게 위로 넘어가지 않게끔 살짝 잡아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주 간단해요. 덤벨을 그대로 내 머리 옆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익스텐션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하나, 쭉, 다시 둘, 쭉, 자, 셋. 자, 간단하죠? 어, 이 운동이 되게 쉬워 보이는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하다가, 내가 이 운동을 하다가 힘들면 못 들잖아요. 그럼 얘는 내가 보조를 할 수 있어요. 반대손으로 팔목을 잡아주시고요. 자, 올라갈 때 얘를 살짝 이렇게 밀어서 운동을 해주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쭉. 이렇게. 마찬가지 최대한 이쪽 팔이 위에 있는 상완근이라 그러는데 위에 팔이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해 주세요. 이렇게 운동해 주시면 되고, 자, 운동할 때 내 뒤쪽 팔, 어, 삼두를 이렇게 위쪽을 만져보면 힘이 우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 역시 오른손 십이 회, 왼손 십이 회를 일 세트로 총 삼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오늘 진행하는 덤벨 홈트레이닝 목요일 운동인 가슴 삼두 운동이 다 완료가 됩니다. 목요일 운동인 가슴 운동과 이제 삼두 운동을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어, 운동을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어, 설명을 하다 보면 어, 이 부분에서 꼭 설명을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들이 가끔 많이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 운동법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메꿀 다이어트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시면 홈트레이닝 피드백이라는 게시판이 있거든요. 이 게시판을 이용해 주셔서 궁금한 부분을 물어봐 주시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할게요. 집에서 덤벨로 운동하는 이 운동법 좀 알려달라는 이 친구의 부탁으로 제가 이번 덤벨 홈트레이닝 프로젝트를 찍게 됐는데 벌써 월, 화, 수, 목 사 일차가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 금요일 운동이 남았는데 금요일 운동은 어떤 운동이 진행이 될지 다음 시간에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매주코치와 함께 홈트레이닝을 해서 뜨끈뜨끈 하는 하루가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뵙도록 하겠습니다.